한국인들은 제발 오지마세요. 부탁드릴게요. 은퇴를 앞둔 미국의 한 승무원, 은퇴 후의 삶을 일본에서 보내려다가 일본인들에게 온갖 더러운 일들을 겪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엘리자베스 타일러예요. 사람들은 저를 엘리라고 부르죠. 저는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랐고 어릴 적부터 꿈이 승무원이었어요. 아버지가 군인이라서 어렸을 때부터 비행기를 타고 이곳저곳 많이 다녔거든요. 비행기에서 승무원들이 우아하게 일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저도 저렇게 세상을 여행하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싶다는 꿈을 키웠죠. 그래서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바로 승무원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시작된 승무원 생활이 어느덧 이십오 년이나 지났네요. 이십오 년 동안 정말 많은 나라를 다녔어요. 미국은 물론이고 유럽, 아시아, 남미, 아프리카까지 안 가본 곳이 없을 정도죠. 승무원이 된 후에는 정말 다양한 경험을 했어요. 그 중에는 즐거운 일도 많았지만 솔직히 가끔은 힘들 때도 많았어요. 특히 장거리 비행은 몸이 정말 지치더라고요. 비행기가 착륙할 때마다 다리가 퉁퉁 부어올라서 힘든 적도 많았죠. 하지만 그런 힘든 순간에도 승무원 생활은 저한테 정말 큰 의미였어요. 매번 새로운 나라에 도착할 때마다 느끼는 설렘이 있었고, 다른 문화를 경험하면서 제 세계관이 넓어지는 걸 느낄 수 있었거든요. 게다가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이라는 점에서 보람도 많이 느꼈어요. 기억에 남는 승객들도 많았고 정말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났어요. 한 번은 정말 특별한 경험을 했는데요. 그때는 뉴욕에서 파리로 가는 비행기였는데 그날따라 기내가 굉장히 바빴어요. 승객 중에는 유명한 연예인도 있었고 중요한 비즈니스 회의에 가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비행 도중에 갑자기 한 승객이 호흡 곤란을 겪기 시작한 거예요. 상황이 급박해지니까 모두 긴장했죠. 저는 바로 그 승객에게 다가가서 응급처치를 했어요. 승객은 점점 의식을 잃어갔고 저도 너무 당황했지만 승무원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죠. 기적적으로 그 승객은 무사히 호흡을 되찾았고 나중에 제게 감사를 전하러 찾아왔었죠. 그때의 그 감사 인사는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승무원 생활을 하면서 가장 보람을 느꼈던 순간 중 하나였죠. 하지만 이십오 년이란 세월은 길기도 하죠. 점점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꼈어요. 젊을 때는 아무리 긴 비행도 거뜬했는데 이제는 비행이 끝나면 온몸이 쑤시고 며칠 동안 회복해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은퇴를 생각하게 됐죠. 솔직히 승무원 생활을 그만둔다는 게 아쉬웠지만 저도 이제는 조금 느리게 그리고 조용하게 살고 싶었어요. 그렇게 저는 은퇴 후의 삶을 고민하기 시작했죠. 은퇴하면 조용한 나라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었어요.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많은 나라를 다녀봤지만 그 중에서도 유독 마음에 남았던 나라는 일본이었죠. 한 십오 년 전에 일본에 갔을 때 너무 평화롭고 정돈된 느낌을 받았거든요.
거리도 깨끗하고 사람들도 친절했던 기억이 있었어요. 그때는 일본이 저한테 딱 맞는 나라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은퇴 후에 일본에서 살겠다는 계획을 세우게 됐죠. 그때 일본에서의 경험이 아직도 생생해요. 승무원 생활로 피곤할 땐 일본 음식 하나면 스트레스가 풀리곤 했었거든요. 그때는 일본이 저한테 정말 완벽한 나라처럼 보였어요. 또 하나 기억에 남는 건 일본의 온천이었어요. 온천에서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있으면 모든 피로가 싹 풀리는 기분이었죠. 온천에서 바라보는 경치도 정말 아름다웠고 그런 순간들이 저에게는 큰 힐링이 되었어요. 그래서 은퇴 후에는 일본에서 온천을 자주 즐기면서 조용히 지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죠. 그러다 보니 일본에 대한 기대는 점점 커져갔고 결국 은퇴 후에는 무조건 일본으로 가야겠다고 확신하게 되었죠. 승무원 생활 동안 받은 스트레스를 모두 잊고 일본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상상을 하면서 마음이 두근거리기도 했어요. 은퇴 준비는 생각보다 빨리 진행됐어요. 이십오 년 동안 쌓아온 경험 덕분에 그리 큰 걱정은 없었죠. 이제는 조용한 나라에서 여유롭게 살아볼 생각만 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오래 꿈꿔왔던 일본으로 떠날 준비를 마치고 나니 마음이 홀가분하더라고요. 저는 드디어 오랜 승무원 생활을 끝내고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찾아 떠나는 거였죠. 일본에 도착하던 날, 그때의 설렘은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비행기 창문 너머로 보이는 도쿄의 야경을 보면서 드디어 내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십오 년 전의 기억이 다시 떠오르면서 그때의 평화로움과 안정감이 다시금 제 마음을 채웠죠. 일본은 분명 저에게 딱 맞는 나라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그 행복한 기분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처음 몇 주 동안은 그저 시간이 많이 흘렀다고 느꼈을 뿐이었는데 점점 뭔가 이상한 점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예전에 그 정돈된 느낌은 사라지고 거리에는 어디서나 쓰레기가 보였고 사람들이 옛날보다 훨씬 바쁘고 냉랭해진 것처럼 느껴졌어요. 십오 년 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차가운 시선들이 저를 향하고 있었죠. 처음엔 제가 예민한 건가 싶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건 분명해졌어요. 이곳은 제가 기억하던 일본이 아니었어요. 일본에서 한 달이 지나갈 무렵 저는 심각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도쿄에서의 생활은 생각보다 훨씬 힘들었어요. 제가 기억했던 그 평화로운 분위기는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고 거리에서 사람들과 눈을 마주치기도 꺼려질 만큼 냉랭했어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일본 사람들의 태도였죠. 십오 년 전에는 그토록 친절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외국인을 경계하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한국인들에 대한 반감이 눈에 띄게 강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한국에 대해 그리 많이 알지는 못했어요. 승무원으로서 여러 나라를 다녔지만 한국은 그저 아시아의 한 나라 정도로만 알고 있었죠. 그런데 일본에 와서 보니까 한국에 대한 이야기들이 끊임없이 나오는 거예요. 특히 사람들이 한국인에 대해 이야기할 때는 표정이 달라지더라고요. 뭔가 감추려는 듯한 표정, 그리고 약간의 불쾌함이 섞인 그 시선들이 저를 불안하게 만들었죠. 한 번은 일본인 지인과 저녁 식사를 하다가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물어봤어요. 왜 요즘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한국인들에 대해 얘기를 많이 하지? 꼭 일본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을 싫어하는 것 같아. 그랬더니 지인이 한숨을 크게 쉬면서 얘기를 시작했어요. 사실 요즘 한국이 너무 잘 나가거든. 한국 드라마, 케이팝, 화장품, 심지어 패션까지 일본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어. 문제는 일본인들 스스로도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걸 불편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생긴 거야. 그 말을 듣고 나니까 상황이 조금 이해가 되더라고요. 일본에서 한류 열풍이 불고 있다는 얘기는 저도 들었지만 그로 인해 일본인들이 스스로 불편함을 느끼고 있다는 건 상상도 못했어요. 지인은 계속해서 설명해줬어요. 특히 요즘 젊은 일본 여성들 사이에서는 한국 화장품과 스타일이 대세야. 그러다 보니 일본 남자들은 한국 남자들한테 열등감을 느끼고 반대로 일본 여성들은 한국 여성들이 너무 예쁘다고 부러워해. 그게 복잡하게 얽혀서 한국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지. 저는 그 말을 듣고 좀 충격을 받았어요. 한 나라의 대중문화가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까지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게 놀라웠거든요. 근데 동시에 너무 아이러니하게 느껴졌어요. 승무원으로서 다양한 나라를 다니면서 외국인들에게 더 많이 오라고 홍보도 하고 그들을 친절히 대하던 게 제 일상이었거든요. 그런데 일본은 정반대였어요. 외국인, 특히 한국인을 배척하는 분위기라니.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나라길래 이런 시기와 질투가 생겨난 건지 궁금하기 시작했죠. 일본에서의 생활은 시간이 갈수록 더 힘들어졌어요. 식당에서 식사를 할 때도 외국인인 저를 조금 불편하게 보는 시선들이 있었고, 아. 가끔은 제가 주문한 음식을 일부러 늦게 가져오는 것 같기도 했어요. 한 번은 작은 가게에서 간단한 기념품을 사려고 했는데 주인장이 처음에는 상냥하게 대해주다가 갑자기 제가 외국인이라고 판단한 후에는 얼굴이 굳어지더니 물건을 팔지 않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무척 당황했죠. 하지만 그 불쾌한 태도는 지금 생각해도 정말 기분이 나빴어요. 그냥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그렇게 대하는 것도 이해가 안 됐는데 만약 제가 한국인이었다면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더 차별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이 너무 충격적이었죠. 그때부터 저는 정말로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했어요. 일본은 분명 제가 은퇴 후 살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 생각이 점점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제가 꿈꿨던 그 조용하고 평화로운 일본은 어디로 갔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일본에서의 삶이 더 이상 제게는 편안하지 않았어요.
이 나라가 정말 제가 앞으로 살아가기에 적합한 곳인가? 점점 더 의문이 들기 시작했죠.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점점 더 일본에서의 생활이 불편해졌어요. 외국인으로서 느끼는 차별, 특히 한국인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들이 저에게까지 영향을 미쳤죠. 그리고 도대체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대단하길래 이렇게까지 시기와 질투를 받는 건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사실 한국에 대해 잘 알지 못했기 때문에 더 궁금했어요. 그래서 한국에 대해 조금씩 알아보기 시작했죠. 한국 드라마를 몇 편 보고 한국 음식도 찾아보면서 이 나라가 도대체 왜 이렇게 대단한지 알아가려고 노력했어요. 그러다 결국 결심했어요. 일본에서 더 이상 시간을 보내는 건 저에게 의미가 없다고 느껴졌어요. 대신 한국에 가서 직접 확인해 보기로 한 거예요. 한국이 그렇게 대세라면 저도 그걸 한번 직접 경험해 보고 싶었거든요. 일본에서의 실망감과 좌절감을 뒤로하고 이제는 새로운 곳에서 다시 시작할 준비를 하게 되었죠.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으면서 솔직히 기대보다는 호기심이 더 컸어요. 일본에서 실망한 경험이 있으니 이번에도 별 기대는 하지 말자는 생각이었거든요. 게다가 한국은 제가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았던 나라였으니까요. 단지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이유가 뭔지 궁금했고, 한국이 정말 그 정도로 대단한지 직접 보고 싶었을 뿐이에요. 비행기에서 내려 한국 공항에 발을 디디는 순간 뭔가 낯설지만 동시에 친근한 느낌이 들었어요. 일본과는 확실히 다르다는 걸 처음부터 느낄 수 있었죠. 공항 직원들의 환한 미소와 그들이 보여주는 친절한 태도는 저를 반겨주는 것 같았어요. 이 나라가 왜 그렇게 주목받고 있는지 조금 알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죠. 서울에 도착했을 때 가장 먼저 느낀 건 도시의 활기였어요. 도시 전체가 정말 활기차고 에너지가 넘치는 것 같았어요. 도쿄와는 또 다른 분위기였죠. 도쿄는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고즈넉한 느낌이 강했다면 서울은 그에 비해 훨씬 현대적이고 진보적인 도시라는 인상을 받았어요. 높은 빌딩들, 깔끔하게 정돈된 거리, 그리고 그 속에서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까지. 처음에는 조금 압도당할 뻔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활기찬 분위기가 제 마음을 끌어당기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거리의 청결함이었어요. 일본도 분명 깨끗하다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지만 한국은 그보다 더 깔끔하게 정돈된 느낌이었어요. 거리 곳곳에 쓰레기 하나 보이지 않았고 사람들이 질서를 잘 지키는 모습도 눈에 띄었어요. 이래서 한국이 요즘 대세구나 하는 생각이 조금씩 들기 시작했죠. 그 다음으로 저를 매료시킨 건 바로 음식이었어요. 사실 일본에서 오래 지내면서 일본 음식에 질리기도 했거든요. 물론 초밥이나 라멘 같은 음식은 언제 먹어도 맛있지만 한국 음식은 또 다른 매력이 있었어요.
서울에서 첫날 저녁으로 먹었던 음식은 비빔밥이었는데 그 한 그릇이 정말 제 입맛을 사로잡았죠. 신선한 채소들과 고소한 참기름 그리고 매콤한 고추장이 어우러져서 정말 완벽한 조화를 이루더라고요. 일본에서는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맛이었어요. 그리고 김치. 일본에서도 가끔 김치를 먹어본 적이 있었지만 한국에서 직접 먹는 김치는 정말 맛이 달랐어요. 발효된 깊은 맛과 매콤함이 입안 가득 퍼지는데 처음에는 조금 강렬하다고 생각했지만 먹으면 먹을수록 중독되는 맛이었어요. 저는 그날부터 매 끼니마다 김치를 찾게 되었죠. 한국 음식은 생각보다 훨씬 다양했고 그 모든 음식들이 신선하고 맛있었어요. 가장 놀라웠던 건 음식의 가격이었어요. 일본에서는 외식을 하려면 꽤 비싼 가격을 지불해야 했는데 한국에서는 저렴한 가격에 푸짐한 음식을 즐길 수 있었거든요. 이런 점들이 제가 한국에 대해 더 호감을 느끼게 만들었어요. 한국에서의 첫인상은 이렇게 긍정적으로 시작됐죠. 그 다음으로 저를 사로잡은 건 한국의 화장품이었어요. 일본에서 한국 화장품이 인기가 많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있었지만 저는 화장품에 그리 큰 관심이 없었어요. 하지만 한국에 와서 직접 화장품을 사용해보니 그 인기가 왜 생겼는지 단번에 이해가 됐죠. 먼저 가격이 너무 저렴한데 기능성은 정말 좋았어요. 가벼운 마음으로 한두 개 구입해서 써봤는데 며칠 만에 피부가 확 달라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미국에서 사용하던 고가의 화장품들보다 더 효과가 좋았어요. 그때부터 한국 화장품 매장에 자주 가기 시작했죠. 제품 종류도 너무 다양해서 고르는 재미가 있었어요. 스킨케어 제품부터 메이크업 제품까지 하나하나가 제 마음에 쏙 들었어요. 한국에서 만난 여성들은 모두 피부가 정말 좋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 화장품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됐죠. 그리고 한국 여성들이 이렇게 자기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모습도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그때부터 저도 그들과 같이 피부 관리에 더 신경을 쓰게 되었고 매일매일의 변화가 기대되기 시작했어요. 제가 한국에 대해 가장 감동받았던 건 사람들의 친절함이었어요. 일본에서도 친절한 사람들을 많이 만났지만 한국 사람들은 그 친절함에 따뜻함까지 더해져 있었어요. 길을 걷다가 길을 잃었을 때 낯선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그들은 항상 웃으며 길을 알려주고 때로는 직접 데려다 주기도 했어요. 작은 카페에 들어가서 커피를 주문할 때도 바리스타가 상냥하게 말을 걸어주는 모습이 정말 따뜻하게 느껴졌죠. 한 번은 길을 걷다가 갑자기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우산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그때 옆에 있던 한국인이 갑자기 저에게 자신의 우산을 내밀면서 같이 쓰실래요? 라고 묻더라고요. 그 작은 친절함에 너무 감동받아서 한참 동안 그 사람과 함께 길을 걸었던 기억이 있어요.
이런 따뜻한 순간들이 하나둘씩 쌓여가면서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더 빠져들기 시작했죠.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호텔 방 창가에 앉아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이 도시는 정말 신기하게도 저를 매료시켰어요. 낮에는 바쁘고 활기차지만 밤이 되면 그 조용하면서도 차분한 분위기가 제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줬죠. 생각해보면 한국에 도착한 이후로 제 감정은 계속 변해왔어요. 처음에는 그저 일본에서의 실망을 잊으려는 마음으로 한국을 찾았지만 이 나라에서의 짧은 시간이 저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어요. 한국은 단순히 대세인 나라가 아니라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찾을 수 있는 곳이라는 걸 느꼈죠. 이곳에서 보낸 시간 동안 저는 매일 새로운 무언가를 배웠어요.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 길거리에서 느껴지는 활기찬 에너지, 그리고 그 속에서도 흐르는 전통과 현대의 조화. 한국은 정말 독특한 매력을 가진 나라였어요. 제가 찾던 조용한 나라는 아니었지만 오히려 그 에너지 속에서 평온함을 느낄 수 있었죠. 처음에는 단순히 여행을 온 것이었는데 하루하루가 지나면서 이 나라에서 오래 머물고 싶다는 생각이 점점 강해졌어요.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승무원으로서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쌓은 경험들이 이곳에서 새롭게 펼쳐질 것만 같았죠. 이 도시는 제게 또 다른 가능성을 열어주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는 한국에서 만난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던 중 그 친구가 문득 저에게 물었어요. 한국에서 살아보는 건 어때요? 이제 은퇴하셨으니까 조용히 살기엔 조금 복잡한 곳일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훨씬 더 살기 좋은 나라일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저는 한참 동안 생각에 빠졌어요. 제가 정말 한국에서 살 수 있을까? 이곳에서의 삶은 과연 제게 맞을까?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미 결심이 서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한국은 단순히 여행지로서의 매력이 아니라 저에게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곳이라는 느낌을 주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곳에서 다시 한번 인생의 활기를 되찾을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제가 한국에 머무는 동안 일본에서의 생활과 자연스럽게 비교가 되었어요. 일본에서는 시간이 지날수록 외국인으로서 점점 소외감을 느꼈어요. 그 차별적인 시선과 부정적인 분위기 속에서 제자리를 찾기 어려웠죠. 반면에 한국은 외국인으로서도 따뜻하게 환영받을 수 있었어요. 물론 완벽하지는 않겠지만 한국 사람들은 적어도 저를 외국인으로 배척하지 않았어요. 그저 새로운 사람으로 대해줬고 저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일본에서는 한국에 대한 지나친 시기와 질투가 느껴졌지만 한국에서는 그런 불편함이 전혀 없었어요. 오히려 한국 사람들은 자기 나라에 대한 자부심이 강하면서도 다른 문화와 사람들을 존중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저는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이제는 분명해졌어요. 제가 일본에서 꿈꿨던 은퇴 후의 평화로운 삶은 그저 환상에 불과했어요. 하지만 한국은 저에게 현실적인 가능성을 보여줬어요. 이곳에서의 삶은 단순히 느리고 조용한 삶이 아니라 의미 있고 활기찬 새로운 시작을 의미했어요.
저는 그 활기를 느끼며 여기에 머물기로 결심했어요. 이곳에서 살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결정이 필요했지만 다행히도 한국 친구들이 저를 많이 도와줬어요. 집을 구하는 법부터 한국에서의 생활 방식까지 그들은 세세한 부분까지 저를 챙겨줬죠. 그 과정에서 저는 이 나라에 대해 더 깊이 알게 되었어요. 한국의 전통과 문화는 정말 놀라웠어요. 특히 한국 사람들이 가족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는지 알게 되었을 때 감동받았어요. 제가 승무원으로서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쌓았던 바쁜 일상 속에서 종종 놓쳤던 것이 바로 그런 따뜻한 인간관계였거든요. 한국 사람들은 가족과의 유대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어요. 이런 점들이 저를 한국에서의 삶에 더 끌리게 했어요. 그리고 저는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도 크게 감명받았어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건강에 더 신경을 쓰게 되는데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굉장히 발전되어 있고 비용도 비교적 저렴해서 안심이 되었죠. 일본에서는 의료비가 꽤 비싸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런 걱정이 덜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곳에서의 은퇴 생활이 더 안정적이고 편안할 수 있겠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죠. 한국에서의 새로운 시작은 단순히 은퇴 후 조용히 쉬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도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나라에서 저는 다시 한번 인생의 활기를 되찾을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고 한국의 문화를 더 깊이 경험하면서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는 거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승무원으로서 쌓아온 경험들도 새로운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생겼어요. 저는 이제 한국에서의 삶을 기대하며 차근차근 그 계획을 실천에 옮기고 있어요. 이곳에서의 새로운 시작이 저에게 어떤 놀라운 일들을 선사할지 기대가 돼요. 저는 이제 진정으로 한국에서의 은퇴 생활을 꿈꾸고 있어요. 그리고 그 꿈은 더 이상 막연한 상상이 아니라 현실이 되어가고 있죠. 앞으로 이어질 저희 한국 생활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엘리가 은퇴 후의 삶을 한국에서 꿈꾼다는 게 정말 기쁜 일이 아닌가 싶은데요. 일본에서의 힘든 기억들은 모두 잊고 한국에서의 멋진 출발을 저 또한 응원하겠습니다. 엘리에게 응원 한마디씩 건네보면 어떨까요? 다음에 더 재밌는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